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요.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빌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은 일독서의 요한묵시록에 조금 집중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한 번도 <clears throat> 이 일독서 요한묵시록으로 강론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저도 좀 공부도 하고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는지 궁금했거든요. 여러분도 궁금하죠? 특히 오늘 이제 요한복음 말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 이 약속이 언제 이루어진 거죠?
이 요한묵시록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이 요한묵시록에서는 정말 이 천사가 정말 인간의 능력으로선 알 수 없는 그 신비에 대한 묘사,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곧 성모님에 대한 묘사들을 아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사실 제대로 더 하려면 이 요한묵시록 21장 1절부터 이렇게 봐야 하지만 오늘은 9절부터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보면 이제 천사가 어떤 천사냐면요, 일곱 재앙의 천사예요. 그러니까 일곱 천사는 이렇게 말을 하죠. 이리 오너라. 네, 갑자기 조선시대가 된 것 같네요. <laughs> 웃으라고 한 얘기입니다. 이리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성모님에게서, 성모님, 감춰진 성모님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이제 거룩한 어머니, 성모님을 거스르는 자들, 모욕하는 자들, 모독하는 자들, 저주하는 자들은 반드시 읽어야만 합니다. 성모님을 통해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 자비, 은총, 이걸 모독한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제 입으로 차마 말하기가 어렵지만 반드시 성모님을 통해 드러난 모든 은총을 웃음거리로 만들어버리는 많은 이들은 이 천사들에 의해서 심판받게 될 겁니다. 안타깝지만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성모님을 통해서 이 많은 신비가 드러났는데 그렇게 모독하고 있으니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굳이 할 필요 없는 모독까지 하고 있으니 그들은 참으로 후회하게 될 겁니다.
오늘 보면 이제 천사가 말을 하듯이 성모님께서는 어린 양의 신부로 묘사가 되죠. 그러니까 복되신 동정녀께서는 신부이면서 또 어머니이죠. 굉장히 삼위일체 하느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계신데, 그러니까 하느님, 어린 양의 신부니까 얼마나 아름답게 치장을 해주시겠어요? 여러분, 웨딩드레스 입어봤죠? 네. 사진도 있죠? 네. 그래서 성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하는 거예요. 달처럼, 달과 같이 아름답고, 해처럼 빛나고, 군대처럼 두려운. 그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영광으로 단장했으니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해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가서, 높은 산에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성령께 사로잡혀 높은 산에 올라간다는 것은 이제 뭐랄까요? 정말 감춰져 있던 신비가 드러난다는 얘기죠. 높은 거룩한 곳에서요. 어쨌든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이게 누구예요? 바로 이제 성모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되게 길겠지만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또 이야기도 어렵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구원의 은총, 신비 이런 것들이 모두 성모님과 함께 시작됐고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하느님의 도성과 함께 교회와 함께 승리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성모님을 하느님의 거룩한 도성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뒤에 이어지는 묘사를 보시면 이 도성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아까 제가 묘사해드린 그대로죠. 신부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영광으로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데, 이 하느님의 영광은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성덕, 완덕의 아름다움이고, 이건 묵시록에서 이제 12개의 별로도 표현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광채를 묘사하고 있어요. 매우 값진 보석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았습니다. 네. 그냥 상상해 보세요. 와, 반짝반짝 빛나는. 그래서 성모님은 정말 값진 보석처럼 하느님의 빛을 그대로 투과하는 거예요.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의 아무튼 맑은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 동시에 이 벽옥을 통과한 빛은 아주 다양한 빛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그렇게 성모님의 아름다움은 다양한 빛, 광채로 우리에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성모님은 이렇게 뭐랄까요? 우리 성모님은 하늘의 여왕이라고 부르죠. 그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야 하는 게 뭐냐면 하늘의 여왕이에요. 그러면 하늘의 여주인이라는 말도 되죠. 그렇죠? 그래서 하늘의 여왕이라는 뜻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권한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건 있어요. 오늘 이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요 묵시록을 성모님의 어떤 신비 체험을 한 신비가의 책들을 보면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예전 같으면 아마 중간에 덮었을 것 같아요. 왜 덮었냐면 성모님에 대해서 묘사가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그죠? 근데 우리는 이제 알고 있죠? 네. 성모님에 대해서는 아무리 얘기해도 과하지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쯤 맘 놓고 얘기할 수 있을까 생각하게 돼요. 아무튼 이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 12 성문이 있었고, 여기엔 12 천사가 지키고 있고 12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죠. 상상해 보세요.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도성에서 이제 그 높은 이 도성 벽이 있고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성을 원수들이 넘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원수들은 이 도성을 넘볼 수가 없습니다. 곧 하늘 아래에서 성모님을 대적할 수 있는 적은 없다라는 표현이고, 그렇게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성모님은 하늘의 여왕으로서 사탄을 제압하고 우리에게 은총을 회복시켜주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모님께 봉헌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탄의 보호와 은총의 회복. 그리고 천사가 있죠. 천사들의 모으신 성모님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천사들을 파견해서 우리들을 지켜주는 어떤 성모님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성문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보면 이제 12성문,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하늘의 문이라고도 하고 있고, 근데 방향을 보면 동쪽의 성문 셋, 북쪽의 성문이 셋, 남쪽의 성문이 셋, 서쪽의 성문이 셋, 이렇게 묘사가 돼 있는데, 이것은 사방으로, 그러니까 온 모든 민족과 사방으로 퍼져 있는 구원의 문, 그리고 셋은 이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과 일치하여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놓는 이제 성모님의 모습을 묘사할 수 있죠. 근데 안타까운 건 이렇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지만 들어가고 싶지 않아 하면 어떻게 되죠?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게 제일 안타까운 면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 있지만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은 적다. 그래서 다른 얘기지만 우리 자비의 해 한번 했었죠. 네, 자비의 해 언제였더라? 2016년이었나? 5년이었나? 그죠? 그때 교회 문을 좀 활짝 열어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교황님이 늘 말씀하시는 게 굳게 닫혀진 교회를 보면 너무 슬프다 라고 얘기를 하셨죠. 그래서 여기 와서도 사실 다 열어놓고 싶은 마음은 사실은 여전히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고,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누구나 들어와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들으신다면 성모님의 발현과 성모님의 메시지들이 거짓이 아니었다라는 것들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 성모님의 발현 때는 늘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러나셨고, 특별히 파티마의 성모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티 없는 성심은 내 티 없는 성심이 승리할 것이다. 네, 그 패배를 모르는 티 없는 성심에 봉헌된 자, 곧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도성에 봉헌된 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보호를 받겠죠. 안식처, 피난처, 안전한 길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내 티 없는 성심은 너의 피난처가 될 것이다. 안식처가 될 것이다. 오류에서 보호하는 안전한 길이 될 것이다. 왜 이 시대에 이토록 성모님이 강조되어야 하는지가 이 요한묵시록의 요한이 본 이 천상의 모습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성에는 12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죠. 초석에 적혀 있다고 나옵니다. 놀랍죠, 그죠? 이걸 어떻게 다시 해석해 볼 수 있냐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사도들이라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네, 성모님께서는 어떤 예수님을 제쳐놓고 홀로 빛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의 어머니답게, 그죠? 말씀 안에서 거룩히 빛나시죠. 그러니까 거룩한 사도들 위해 교회가 세워져 있고, 사도들의 모으신 성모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거룩한 도성을 이루고 있다. 그러니까 사도들과 성모님과의 관계가 이토록 끈끈하게 맺어져 있다는 것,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그들의 위태롭던 믿음을 누가 지켜줬어요? 성모님이 지켜주셨고, 성모님과 기도하면서 교회가 성령을 받고 새로운 삶으로 시작할 수 있었잖아요. 사도들에게는 성모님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로 주셨고요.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세웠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은 그렇게 사도로부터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한 사도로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에게 누가 필요하겠어요? 우리에게 어머니가 필요한 거예요. 사도들에게 필요했다면 우리에겐 더 필요합니다. 성모님과 결합돼서 사도들의 믿음 안에, 그리고 오늘 보세요. 주님의 교회가 모든 민족들에게 구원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성모님과 함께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믿음 안에서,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성사인 교회 안에서, 성사 안에서 우리의 믿음은 굳건하게 지켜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무시되고 있는 시대라는 걸 아셔야 돼요. 성모신심도 잊혀졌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신앙도 무시되고 나름대로의 신앙을 살고 있고, 교회는 난 교회 없어도 돼, 나 성사 없어도 돼, 이러니 신앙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신앙, 성모님과 함께하는 신앙 속에 지켜지고 유지되고 빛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오늘 바르톨로메오 사도에게 전구를 구하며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이 단단하게 굳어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멘.